자, 우리가 여기서 이제 이런 강아지 사진 위에다가 이렇게 마킹할 수 있는 어, 마우스로 drag and drop 해가지고 사각형 그릴 수 있는 그런 예제를 우리가 Fabric 자바스크립트를 이용해갖고 한번 짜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기본 코드는 다 짜놨죠, 그죠? 그래서 캔버스에서 마우스 이벤트 잡는 부분들 세 군데 다 해놨고요. 그 다음에 is down이라는 어, flag 변수를 사용, 어, 사용해 갖고 마우스를 드래그 하는 것인지 아니면 이것이 이제 그냥 단순히 move하는 건지 어, 구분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변수를 쓰는 거죠. 그래서 is down인 상태에서 우리가 move를 하면 is down인 상태에서 move를 하면 이거는 드래그고 아닌 상태에서 하면 이제 move니까 이제 그 구분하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드래그를 할 때만 사각형이 그려지도록 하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일단 마우스가 눌려지면 그 눌려진 곳에 좌표를 잡아야겠죠. 그래서 그 좌표, 어, 사각형이 그려지는 좌표를 어, 먼저 잡겠습니다. 그래서 let에서 x와 아, y라고 이렇게 아, origin에 그래서 origin에 아, 오엑스, 오와이라고 하겠습니다. 사각형이 이제 좌상단의 위치, 즉 바로 이 부분 좌상단 여기가 오엑스, 오와이이기 때문이죠. 그죠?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그리려는 사각형 let에서 rect를 이렇게 만들어 놓겠습니다. 그래서 마우스가 눌리면 눌린 곳에 좌표를 잡아야 되니까 const pointer 해가지고 그 눌린 곳의 좌표는 캔버스로부터 얻어오는데 get 아, pointer입니다. 그래서 이 오가 이벤트인데 그 이벤트 안에 요쪽 그 좌표를 얻고요. 그 다음에 어, 오의 x는 아, pointer.x 하면 지금 현재 눌린 곳에 x 좌표를 알 수 있고 오와이는 pointer.y. 자, 이렇게 xy 좌표만 있으면 이제 사각형 그릴 수 있거든요. 그럼 이제 rect를 만듭니다. 그래서 new의 아, fabric에 fabric에 아, rect 해가지고 만들 거고요. 자, 여기다가 우리가 left, 아, 일단 그것부터 해야 됩니다. 사각형을 그릴 때 어디를 기준으로 해서 그릴 거냐? 그럼 분명히 이제 좌상단을 해가지고 우리가 어, 사각형을 이렇게 그려 나가겠죠. 그죠? 이게 바로 이제 left와 어, top, 좌상단, 여기를 이제 기준으로 해가지고 좌표를 줘서 그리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 그걸 설정을 해야 돼서 어, 그거부터 일단 그 알려줘야죠. 그래서 origin의 x는 어디냐? 이거 왼쪽이다. 왼쪽 아, 알려주고요. 그 다음에 origin의 어, y는 어, 어디냐? 아, top이다. 이렇게 해갖고 알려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현재 어, 좌상 어, 위치를 해야겠죠. left는 우리가 오엑스 지금 마우스 찍은 곳이죠. 그 다음에 top은 y 이렇게 찍고요. 그 다음 width는 얼마냐? width 그 사각형의 폭이죠. 폭은 현재 포인터 x에서 자, 포인터의 x에서 어, 우리 어, 오엑스 뺀 만큼 어, 길이 우리가 이제 지금 이건 당연히 영이겠죠. 하지만 나중에 마우스를 움직일 때 움직일 때 이제 거기서 그 폭이 계산이 되겠죠. 그 다음에 height는 어, height는 얼마냐 그러면 어, 포인터의 y에다가 빼기 오의 y 이렇게 하겠습니다. 됐고요. 여기다 콤마를 찍어야겠죠. 콤마. 사실 이거 이 부분은 뭐 안 해줘도 되는데 어, 그냥 하겠습니다. 앵글, 이게 사각형이 옆으로 돌아가느냐, 앵글 제로입니다. 하나도 안 돌릴 거예요. 그 다음에 사각형을 채우는데 약간 반투명한 빨간색으로 채울 거예요. 그래서 알지비에이 해서 어, 일단 빨간색 채우고요. 이백오십오, 이백오십오, 영은 RGB 해서 R이 red니까 red에만 이백오십오 가장 큰 값이 있으니까 빨간색이 되고요. 그 다음에 맨 끝에 숫자를 영 점 오 정도 하면 반투명입니다. 일이면 불투명, 영이면 완전 투명, 영 점 오면 반투명. 그 다음에 맨 끝부분은 투명하면 안 되니까 여기서 transparent corners 해서 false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사각형 그려지거든요. 그래서 이걸 갖다가 아, canvas.add 해서 rect에다 갖다 넣으면 되겠습니다. 이러면 이제 우리가 마우스를 딱 클릭했을 때 어, 사각형을 딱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만들어 버리는데 여기는 뭐 width나 height는 둘 다 제로인 사각형이 만들어지고 그 사각형이 이제 캔버스에 더해지는 거죠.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이렇게 사각형을 쭉 끌었을 때, 여기를 찍고서 쭉 끌었을 때 사각형이 그려지는 것이니까 이렇게 어, down이 눌려간 상태에서, 눌려지지 않은 상태면 그냥 이제 끝내버리고 나가고요. move를 하는데 down, 즉 마우스가 눌려진 상태에서 down이 되면 드래그 있죠. 그죠? 예, 그래서 여기다가 아, 드래그 상태일 때만 아, 드래그 상태일 때만 드래그 상태일 때만 사각형을 어, 사각형 크기 조절, 사각형 크기 조절을 한다. 그래서 그 일단 그거부터 합시다. rect 점 set에 일단 이제 폭만 조절하면 되겠죠. 얘의 width는 어떻게 되느냐? 어, 원래 했던 오엑스 위치에서 아, 일단 그 위치를 잡아야겠죠. 그래서 const의 포인터는 캔버스의 get pointer 하고 오 점 일 해서 잡으면 되고요. 오 빼기 아, pointer.x, 그 다음에 height는 어, 오와이 빼기 pointer.y, 현재 위치에서 시작 위치를 빼버리는 거죠. 그런데 이것이 음수가 될 수도 있을지 모르니까 우리가 이것을 어, math 점 에이비에스에서 절대값으로 그냥 바꿔버리는 거예요. 네, 안전하게 math 점 에이비에스에서 이렇게 절대값으로 바꾸는 거죠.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뭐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내가 여기를 딱 찍은 다음에 이렇게 쭉 마우스를 쭉 끌었어요. 그럼 사각형이 이만큼 그려져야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오엑스, 오와이고 어, 오와이겠죠. 네. 그 다음에 여기가 포인터의 X, 포인터의 Y란 말이에요. 그러면 포인터 X가 더 큰 값이겠죠. 이쪽이 증가하는 방향이니까. 그리고 어, Y 값도 이쪽이 증가하는 방향이니까 둘 다 크니까 이거 하면 둘 다 음수가 나오니까 이거를 어, 절대값을 붙여갖고 음, 양수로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canvas 점 render all 해가지고 다시 한번 사각형을 그려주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만 하면 일단 기본적인 사각형은 아, 그릴 수가 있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refresh 해갖고 자, 사각형 그리면 에러가 나죠. 예, 여기서 어, 자, 여기서 뭐 어디서 에러가 나냐면은 아, 여기서 사십오 라인에서 어, 에러가 났죠. 사십오 라인에 일단 아, 여기서 오타가 났네요. 어, 포인터고요. 예. 그다음에 다시 한번 이거를 refresh해서 다시 한번 그려보면 또 에러가 났죠. canvas render all, 이것도 오타가 났네요. 예. Render all, 오케이, 됐고요. 그 다음에 refresh를 좀 하고요. 자, 이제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그리면 아, 이번에 에러가 안 나죠. 이렇게 갖고 우리가 사각형을 아, 제대로 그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려진 사각형은 우리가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고요. 근데 이게 좀 뭔가 이상하죠, 그죠? 예. 자, 이렇게 갖고 그리는 거는 오케이예요. 아, 잘 그려집니다. 예, 이렇게 해서 좌상단을 찍고 아래로 내리면 잘 그려져요. 근데 여기를 찍고 위로 올려볼게요. 어, 이거 엉뚱하게 그려지네요. 그죠? 예. 자, 이게 왜 그런지 한번 이유를 생각해 봅시다. 자, 제가 여기를 오엑스를 찍었단 말이에요. 그죠? 예. 찍은 다음에 쭉 당기면 제대로 그려지는데 여기를 찍은 다음에 이렇게 그리면 잘못 그려지죠. 여기다 이렇게 있다. 자, 원래 이쪽 방향으로 사각형이 이렇게 그려져야 되는데 이렇게 그려지는 이유는 뭐냐면 어, 아주 간단해요. 여기 요, 요 부분, 요 부분이 오엑스, 오와이가 사각형의 아, left top을 항상 가리키도록 해야 되기 때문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쪽으로 이렇게 하면 여기가 사실 새로운 left top이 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여기를 찍고서 이렇게 움직이면, 그죠? 예. 즉 x가 작아지는 방향 또는 y가 작아지는 방향으로 움직이면 이 좌상단 위치를 바꿔줘야 되는 거예요. 자, 그걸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했는데 만약에 if 만약에 오엑스의 위치보다 새로 찍은 아, 포인터 점 x 위치가 더 작다. 그러면 더 위로 움직였다는 거죠. 어, 그랬으면은 어, rect 점 set에서 어, left의 위치는 현재 어, 포인터의 x로 포인터의 x로 바꿔버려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y도 마찬가지입니다. 오와이보다 새로 만든 포인터의 y, 포인터의 y가 더 작다고 하면 rect 점 set에서 어, top의 위치도 새로 찍은 포인터의 y로 바꿔줘야 되는 겁니다. 이래야 이제 위로 그리는 사각형이 그려지는 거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고 어, 여기서 찍어서 그래서 다시 한번 하면, 자, 이게 되는 이유는 뭘까요? 이게 되는 이유. 이게 되는 이유는 어, 우리가 이제 x는 작아, 어, 여기서 x는 또 작아졌잖아요. x는 작아졌으니까 이제 x 값은 바뀌고 y 값은 이제 그냥 그대로 있기 때문에, 그죠? 예. 여기가 원래 오엑스, 오엑스, 오와이였잖아요. 근데 x는 작아지니까 x 값은 바꿔줬고 y 값은 그대로 살아있으니까 y 값은 안 바꿨었어요. 안 바꿨겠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될 거고요. 자, 그래서 refresh하고 다시 한번 요거를 이렇게 그린 다음에 요거 하면 이제 이렇게 어, 우리가 회전도 할 수 있고요. 회전도 이렇게 아, 제대로 된 거죠. 자, 그런데 지금 여기 보면 약간 좀 이상하죠? 어, 왜 이렇게 사각형 그린 다음에 또 어, 얘를 이제 move 한번 볼게요. move를 하려고 그러면 또 밑에 사각형이 하나 그려지죠. 왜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것일까요?